안녕하세요. 내차로세계여행 아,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그냥 왔다 들락날락 거시는 분들, 또 포함해서 처음 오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좀 소개를 좀 시켜주는 어, 긴 아마 뭐 여러 편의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왜 여러분들은 어, 값비싼 어, 캠핑 그 기어, 그러니까 캠핑 어, 차량이라든지 여러 가지 장비들을 멋지게 갖고 있으면서 세계에서 가장 볼거리가 많은 미국 서부 쪽에 한번 와보시지 않나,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가 굉장히 많겠죠. 그런 부분들을 오늘 한번 여러분과 함께 단초, 즉 얘기 실마리를 꺼내보려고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많은 여러분들이 뭐, 어, 블로그라든지 뭐 동영상을 보게 되면은 한국 차량을 가지고는 미국에 들어올 수가 없다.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자, 첫째, 여러분들이 만약에 타던 그 승용차나 캠핑카를 가지고 어, 배를 실어서 미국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유 여하를 막론을 하고 어, 이피에이 기준에 따라서, 즉 환경 그, 어, 뭡니까 그 저 뭐 배, 매연 있죠. 어, 매연이라든지 환경 기준에 에, 우리나라 차들 특별히 이 디젤 차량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환경 기준이 이제 까탈스럽습니다. 그래서 오게 되면은 미국에서 제조돼서 허가번호가 있지 않는 차량들은 무조건 다 이피에이 기준을 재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오시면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많죠. 그래서 어, 첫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은 맞는 얘기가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차량을 갖고 들어오게 되면은 검사라든지 하게 되고요. 어, 자동차 대국이 미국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어, 대부분 이제 차를 갖고 오신 분들은 이제 놀러 갖고, 놀러 가지고 오시기보다는 여기 와서 놀러 오신 분들은 그냥 렌트카를 하셔가지고 그냥 놓고 가는 경우들이 이 매일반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차를 갖고 오는 경우는 이제 유학생이라든지 뭐 이주를 한다든지 해서 오게 되면은 이피에이 심사 기준을 거친 다음에 그리고 차량 등록을 또, 어, 자기 거주지에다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건 좀 또 다른 차원의 얘기죠. 왜냐면 우리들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놀러 다니는 그냥 캠핑카 아닙니까? 음. 캠핑카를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에 보게 되면은 워낙 많이 이제 요즘에는 붐이 돼가지고 뭐 주차할 데가 없다, 뭐, 어, 어디 가든지 그냥 만원 사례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안타까운 심정에 그럼 캠핑카가 있다 치고, 어, 한번 여러분들에게 미국으로, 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한번 초대를 해보고자 합니다.
한국은 이제 삼면이 바다로 어, 막혀 있고, 그리고 북쪽에는 김정은이가 뻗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캠핑카를 가지고 어디 물 건너가서 다른 나라로 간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뭐 예전부터 어, 동해항인가요? 뭐 속초항인가에서부터 이제 에, 블라디보스톡으로 배를 옮겨가지고 어, 거기에서 이제 뭐, 어, 사이베리아, 어, 그 다음에 뭐 몽고 지나가지고 이제 유럽까지 가는데, 에, 그 길이 그렇게 또 평탄한 길이 아니죠. 그리고 뭐 볼 게 없어요. 뭐 바이칼 호수라고 있는데 여러분 가봐야 여러분 그 조그만 눈에 그 큰 호수가 들어올 일도 없고 그냥 평범한 그냥 맑은 물의 호수입니다. 뭐 이렇게 그 대단한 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볼만한 또 전망대가 있는 데도 아니에요. 그냥 뭐 거기 갔다 온 거죠. 유럽까지 가시려면은 어, 상당히 이제 고통의 시간이죠. 그래서 이제 음, 사이베리아 루트를 통해 가지고 어, 유럽 갔다 오는 게 아마 최장 한국에서 거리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미국에서 한국에서 미국 건너오시는 분은 내가 아직 한 번도 못 봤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어떻게 하느냐? 요령이 있어요. 요령이. 일단은 알아두셔야 될 게, 예, 미국으로 바로 어, 선적을 예를 들어서 시애틀 항구나 뭐 엘에이 롱비치 쪽으로 만약에 그 컨테이너 선에다가 여러분의 캠핑카를 적재를 해가지고 보내게 되면은 뭐 바로 검사에 들어가죠. 그래서 절대 그 항구로 입항을 하시게 되면은 미국 항구로 들어오게 되면 정식 절차를 다 거쳐야 되고, 어, 시간이 최소 어, 십 일 이상을 이제 대기하고, 어, paperwork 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든다는 얘기는 이제 에이전트 수수료도 많이 들고 또 거기다가 이제 또 다른 규제가 떨어지게 되면은 아주 애를 먹죠. 그래서, 어, 일단은 배를 선적을 하실 때, 에, 미국 쪽으로 하지 마세요. 그래서 어디가 좋으냐? 멕시코 쪽으로 하세요. 멕시코에도 뭐 여러 가지, 예, 크고 작은 항구들이 많이 있어요. 어, 만잘리뇨라고 하는 항이 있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 허브 컨테이너 항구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잘리뇨. 그게 어디 있냐면은 과다할라, 과달라하라에서 아주 가까운데, 과달라하라는, 어, 멕시코에서, 멕시코 시티에서 태평양 쪽으로 있는 그 연안에 있는 큰, 어, 도시예요. 그래서 그 만잘리노 항구로 들어오게 되면은, 어, 여러 가지 뭐 환경 규제나 그런 거 골치 아픈 것 없이 멕시코로 여러분이 이 서울 뭐 가, 뭐 이십삼 칠, 뭐 요즘에 그렇게 안 하죠. 참 지역번호 안 쓴다 그러대. 뭐 삼십칠 가, 뭐 오이팔삼 뭐 이런 식으로 라이센스 판을 붙이고 들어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추천이 아마 멕시코에 들어오게 되면은 한국 여권으로는 육 개월 무비자일 겁니다. 육 개월. 나라가 크다 보니까. 그리고 어, 멕시코로 이제 들어오면은 그 미초아칸이라고 어, 과달라하라 그쪽 근처가 어, 멕시코에서 유명한 마약 재배 단지예요. 산지예요. 음. 그래서 거기 인근에서 어, 검문 검색도 심하죠. 음, 검문 검색도 심하고 또 좀 위험한 지구예요. 그래서 과달라하라를 통과해서 멕시코 시티 쪽으로 오시는 것을 권합니다. 멕시코 시티 인근에는 어, 아즈텍 그 유적지가 굉장히 볼 데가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에, 남쪽으로 음, 벨리즈나 과테말라 쪽 그 남쪽으로 어, 운전을 통해 가지고 하시면은 이제 마야 그 유적지들을 수십 군데가 있습니다. 아주 널려 있습니다. 음. 그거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기왕이면 내려갔으니까 과테말라에 가면 또 이제 그 화산 천국이거든요. 활화산도 있고. 그래서 이제 뭐 화산 한번 뻥뻥 터지는데 가보는 것도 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에, 그 텍사스 쪽, 그래서 몬테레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뭐 그 큰 도시죠. 멕시코 북부 쪽에. 그를 통해서 텍사스 쪽으로 건너오셔가지고 아, 미국 미시시피강 서쪽을 구경하시기를 어, 강추를 해요. 왜냐하면 미시시피강 동쪽에는 어, 옛날에 그 뉴 잉글랜드, 저 말하자면 미국 십삼 개주 동, 독립을 할 때 평탄한 그 지역이라 맨 역사물밖에 없어요. 뭐 남북전쟁 뭐 어쩌고저쩌고 맨 그런, 그런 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제 미국 역사를 알면 좀 재밌는데 그 외국인의 관점에서 보면은 볼 게 없어. 그래서 미시시피강 동쪽에 가면은 뭐 뉴욕에 복닥거리는 것도 거기 크다니까 가봐야지 한번. 워싱턴 디씨는 아, 십 마일, 십 마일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지만은 볼 게 많아요. 박물관도 있고 뭐 스미소니언 박물관 쭉 있고 어, 볼 데가 많습니다. 음, 거기 한 지역. 그리고 뭐 나머지 가봐야 아, 미국 서부에 비하면은 아, 뭐 도토리 도토리 키재기들이야 전부. 그래서 어, 미국 서부 쪽을 일단은 뭐 멕시코를 보시고 미국 그 텍사스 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에, 텍사스, 어, 뉴멕시코, 애리조나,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서 뭐 캔자스, 그 옆으로 가서 뭐 유타, 콜로라도, 그 다음에 계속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뭐 캘리포니아도 들리고 쭉 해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지그재그 지그재그 식으로 해서 시애틀까지 올라가셔서 에라 모르겠다, 갈 때까지 가보자. 그러면 이제 에, 카나다 아, 서부, 어, 뉴, 어, 브리티시 콜롬비아 주를 위시해서 유콘 그쪽 방향을 통해서 아예 간 김에 알래스카까지 그냥 가고, 에라 또 모르겠다 하면 이제 북극까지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디로 출국을 하시냐면은 시애틀 쪽에서, 어, 거기는 이제 항구가 크니까, 그리고 이제 한인 커뮤니티도 있어 아주 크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에, 이 자동차 수출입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배를 이제 캠핑카를 한국으로 다시 돌리면 됩니다. 대충 루트는 그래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질문이, 멕시코에서 미국은 한국차가 들어올 수 있느냐? <laughs> 당연히 들어옵니다. 당연히 들어오고요. 어, 그러면 뭐 검문 검색하고 뭐, 뭐 티아이피라고, 티아이피라고 저기 뭡니까? Temporary Import Permit이라고 세관에서 뭐 그거 하냐? 아, 그걸 일 없습니다. 그냥 통과합니다. 근데 이제 검문 검색을 할 수 있어요. 자동차 뜯어가지고. 그럼 뭐 혹시 마약 들어오나, 또 외국에서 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미국에 들어오실 때 육 개월 비자를 받아갖고 오시면은 멕시코 육 개월, 미국 서부 육 개월 갖고 되려나? 하여튼 뭐 삼 개월은 너무 짧아요. 그리고 이제 막 서두르다 보면은 미국 서부를 삼 개월에 본다는 거는 그냥 운전만 하고 다닌다는 소리밖에 안 돼. 그래서 별미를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일단은 거기서 그 비자 waiver, 비자 면제 삼 개월짜리 오지 마시고 어 정식으로 대사관에 에, 그 차박 여행자라고 해서 한번 어, petition을 내서 육 개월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이제 차량은 멕시코에서 이제 미국 들어오는 건 검문소가 한 스무 군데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저는 큰 그 국경을 넘어오는 거를 어, 추천합니다. 너무 작은 데 오면은 얘들이 할 일이 없어갖고 시비 걸어요. 어, 그러니까 비자를 받으면은 뭐 패스포트 보여주면은 그냥 부스장께서 도장 찍어서 그냥 보내는 스타일이고 그냥 컴퓨터에 입력을 하고 그러지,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차량을 세워놓고 뚜껑을 열어서 개 데리고 와서 짐을 또 다 풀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합니다. 특별하게 미국에는 남미라든지 뭐 이런 데 쓰는 티아이피, 즉 임시 수입 허가 증명서 같은 게 이제 없습니다. 단지 이제 에, 문제가 되는 거는, 아유, 쉬었다 가야 되겠다. 아, 문제가 되는 거는, 아, 보험 있죠. 차 보험은 이제 예를 들어 티와나라든지 이런 데 이제 오게 되면은, 아, 멕시코지만은, 어, 미국 사람이 멕시코 나오면 멕시코 보험을 팔고, 멕시코 사람이 또 미국 넘어가면 미국 보험 파는 회사가 있어요. 많아요. 아, 거기 찾으셔가지고 liability, 그냥 책임보험 정도는 꼭 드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오실 때 준비한 게 뭐냐면 이제 운전면허증 아닙니까? 아, 미국에 지금 한국 운전면허증을 에, 인정해주는 데가 뭐 한 열아홉 군데, 스무 군데 정도 이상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뭐 인정해주고를 떠나서 경찰이 그거를 모르면은 막 그냥 황당하지. 뭐 그거 들고 가서 뭐, 뭐 어디 가서 알아보고서 뭐, 뭐 선처를 바랄 수도 없고 하니까 아이디, I, International Driving Permit인가 아이디피인가? 그거 뭐 그냥 그 얼마 안 되니까 그거 만들어 갖고 오셔가지고, 어, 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큰 관점이 이제 뭐냐면은, 어, 제 지금 추천사항을 정리를 하면은 일단 멕시코로 들어오세요. 멕시코에서 가장 좋은 게 만잘리뇨고, 거기서 해서 기왕 멕시코는 육 개월 무비자이기 때문에, 어, 온 김에 멕시코에서 최소 삼 개월, 사 개월 정도를 뭐 기왕이면 또 과테말라까지 내려가셔도 돼요. 거기도 어, 볼만한 게 꽤 많아요. 마야 문명도 있고 화산도 활화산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어, 바로 옆 국가니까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티와나 쪽으로 오지 마시고, 어, 텍사스 방향 쪽으로 오셔가지고 휴스턴, 댈러스를 이제 치고 올라와서 그 오른쪽에가 미시시피 강이니까 그쪽에는 뭐 가보셔야 뭐 별로 볼 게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유타라든지 콜로라도라든지 예, 미국이 자랑하는, 아, 국립공원들, 그리고 국립공원이 아니더라도 구석구석에 시설이 잘 돼 있고, 어, 캠핑하기 좋고, 어, 캠핑 대국 아니겠습니까? 아, 자, 그러니까 한번, 어, 제 오늘 요지는 그쪽은 한국에서 그 비싼 차, 뭐 멋지게 만들어 놓은 차들 거기서 그냥 맨날 다리 밑에서 그 저 삼겹살 굽고 그러지 마세요. 좀, 어, 조금 뭡니까? 좀 이제 우리가 예전에 고려시대 때 그 기마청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말 타고 말이죠. 활 쏘고 말이죠. 이렇게 하던 그 기백을 살리셔가지고 이제 좀 한국에서 벗어나서 좀 미국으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어, 기, 기분 나면은 또 저 카나다에 가가지고 저 뉴펀들랜드주 가면은 거기 여객선이 있어요. 뭐 영국으로 가는, 거기다 이제 차 싣고 또 유럽으로 가도 되겠죠? 하여튼 다양한 방법으로, 어, There is a will. 의지가 있으면 there is a way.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은 다음번 영상에서 또 해드릴게요. 바이바이. 써니였습니다.